아, 오늘은 텃밭에 심은 어, 감자를 수확하려고 합니다. 어, 다음 주가 하지니까 어, 오늘쯤 수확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아침 일찍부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금방 하나를 캐니까 아, 이렇게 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. 어, 처음 시작할 때는 수확량이 엄청난 걸로 생각했는데 캐다 보니까 어, 조그만 짧은 어, 다 길이 오 미터 정도의 두둑이 세 개인데 첫 번째 어, 캤을 때는 수확량이 엄청났습니다. 아, 근데 두 두둑은 어, 첫 두둑의 음, 절반 정도, 절반 정도 수익도 안 됩니다. 어, 어, 처음에 엄청 기대에 부풀었는데 좀 수확량이 적네요. 어, 아침 일찍 여섯 시에 일어나서 왔는데 어, 참 기분이 일단 좋으면서도 어, 수확량이 생각보다 적어서 좀 그렇습니다. 처음하고 틀렸기 때문에. 근데 그러네요. 어, 문득 어, 해가 뜨면서 날씨가 더워지고 그러니까 어, 농산진 시인께서 그러시네요. 어, 수확량이 적은 것은 햇빛이 많은 쪽은 수확량이 많고 햇빛이 적은 건 수확량이 적다고. 근데 첫 번째 쪽은 햇빛을 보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수확량이 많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줄기는 어, 두 번째, 세 번째 줄기 쪽이 훨씬 더 무성했거든요. 영화배우 차인표 씨가 아, 대종상 수상식에서 한 말이 있죠. 어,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하고 어, 거짓은 참을 이기지 못하고 어, 남자는 여자를 이기지 못한다. 문득 그 생각이 납니다. 그 생각을 또 하게 되냐면 금방 어, 멀리서 격 조종하는 어부인께서 전화했습니다. 어, 이게 감자를 캐서 절대 햇빛을 보면 안 되니까 어, 이게 자루에 넣어서 보관해라, 응달에 보관해라, 무엇을 어떻게 하라, 무엇을 어떻게 몇 가지 지시를 내렸습니다. 그래서 옛날엔 제가 무조건 이기고 살았습니다만 지금은 어, 시킨 대로 할 수밖에 없지요. 지금 무조건 지는 방향으로 합니다. 제가 이기는 것이니까, 그죠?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. 남자의 삶이란 게 다 그런 것 같아요. 일단 아무튼 다 캔 다음에 수확량을 어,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기대하십시오. 아, 이 수확량으로 이제 이번 감자 농사의 어, 수확물입니다. 어, 양이 좀 상당하죠. 어, 만족합니다. 처음 캘 때보다 실망, 실망감이 있지만 아, 그래도 좁은 공간에서 어, 이렇게 수확량이 많은 건 참 농부가 이런 마음으로 어, 농사를 짓는가 하는 그런 마음을 갖습니다. 농부의 마음을 또 저도 나눠봤습니다.